안녕하세요, 마푸테 구독자 여러분. 서래마을 라씨에트의 김성모 셰프입니다. 저는 처음에 아메리칸 캐주얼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다가 우연히 접한 프랑스 요리의 매력에 빠져서 프렌치 요리를 하게 됐는데요. 그로 인해서 서울에 있는 레스토랑 루이쌍끄, 그리고 벨라메종, 고메트리를 거쳐서 지금 저희 매장인 서래마을의 라씨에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라씨에트는 불어로 접시란 뜻을 의미합니다. 다양한 재료가 모여서 접시 위에서 하나의 요리가 되듯이 다양한 모든 연령들이 오셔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다른 요리들과 다르게 프렌치는 특정한 사람들만 즐길 수 있는 선입견이 커서 그런 선입견들을 없애고 싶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두 요리도 집에서 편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준비했습니다.